구역 이런 것들은 결정권자가 이제 결정을 직권으로 직권으로 지정할 수 있지만 지정할 수 있지만 주민 제한을 갈 수 있고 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직권으로 하는 것은 부담이 있기 때문에 예정구역의 단계로 넘어갔을 때 공모로, 그 공모의 형태에서 가장 이제 좀 더 활성화시키고 관심을 끄는 것이 이제 선도지구 형태로 이제 어 그래서 이제 분당이나 이런 데를 보면은 어 선도지구가 탈락한다 하더라도 다음번에 이제 공모를 기다리지 않고 주민 제안으로 우리가 예정구역이 아닌 정비계획과 정비구역으로 해서 사업을 시행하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던 궁금해했던 예정구역과 정비구역은 다른 거고요. 예정구역에서 선도지구화 되는 공모 형태로 이것도 이제 정비구역과 다른 거고, 정비구역이 되어야지만 이제 사업, 실제 이제 사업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다른 거고, 이것을 실제 이제 그 실제 지자체와 결정권자들은 같다고 바라보는 시각에 의해서 결국 선도지구를 선정을 할 때 가장 배점을 많이 준 것이 주민 동의율이다. 그래서 선도지구나 예정구역 때 선도지구나 정비구역 사업은 다른 거기 때문에 이 선도지구 때 했던 이제 합의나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정비계획이나 정비구역으로 갈 때 이때 가야지만 이제 효력이 있는 거고, 실질적으로 만약에 못 간다면 이거는 이제 합의가 사실 효력은 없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대표성을 하는 건 아니고 그분들은 순수하게 순수하게 이제 준비위원회를 해서 준비를 해주시는 정말 애쓰시는 분들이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오늘은 뭐 이야기가 좀 길어졌지만 이 정도로 설명만 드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좀 더 디테일하게 어, 설명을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설명이 조금 뭐 길었지만 저 설명을 드렸었고요. 노후계획도시 이제 기본적인 틀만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즉 질문들을 설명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선도지구, 그 다음에 이제 공공기여 관련해서 그런 것들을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